두 번째 뭐였죠? 정당혁명이었죠. 세 번째 결혼혁명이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국회의원 100명을 명예직으로 하고 지자체 폐지하면은 정확하게 3조 원이 절약돼요. 매년 참 많죠? 3조 원이면 하나의 그룹의 연간 세금이야. 여러분들은 정신을 안 차리고 있어요. 아니 지자체 선거하는데 1조 9천억이 들어가요. 그래 안 그래요? 국회의원 이거 뽑는데 선거비용 몇천억 들어가죠? 이 국가가 또 정당 지원금을 500억씩 매월 주죠? 정당 지원금 이거 왜 줍니까? 매년 500억을 주는데 저거 왜 줍니까? 그죠? 당비 받아가 해야죠. 당비 내는 사람이 없어. 당비는 저끼리 가짜로 내는 사람들이 많아. 윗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이 내주기도 하고 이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정부의 지원을 받아야 당이 유지되는 거야. 그런 당이 왜 필요합니까? 그러면 정당이라는 거는, 이 정당은 <clears throat> 정당이라는 거는, 자 봐요. 이 당은 공적 집단입니까? 사적 집단입니까? 사적 집단이야. 헌법에. 저 사적 집단이 국가 예산을 결정하는 데 기여하는 거야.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사적 집단들이 모여가지고 300명의 국회의원을 만드는 거야. 아주 참 희한한 일이죠. 그래가 얘들이 국가 예산을 감사. 맞아요. 대통령의 임명권에 또 감사. 대통령 임명권에 감사해야 하네. 장관 임명하면 야, 넌 자격 있어? 없어? 뭐 이런 감사. 국가 예산 감사. 야, 청와대도 가서 감사. 그렇게 해야 하네요. 감사 기능, 입법 기능 아주 만병통치를 가지고 있어, 국회의원이. 그래 안 그래요? 아니 그냥 야, 저 얼마 쟤 오라 그래 청문회. 야, 저 청와대 비서실장 오라 그래. 이러면 그냥 청문회야. 맞아요. 그러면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이야? 사적 집단이야. 사사로운 사적 집단 맞죠? 이 사적 집단이 공적 집단인 국가 대통령과 공무원들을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서 예산을 적어가 예산 편성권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예산을 결정해줘야 돼. 그러죠? 이게 우리가 국회의원 제도를 어떻게 요모양 요꼴로 해놨어요. 그러면 난 대통령 안 해요. 나는 앞으로 입법부를 특수하게 바꾸습니다. 강력한 대한민국 세계 통일해야지 국회의원들 눈치 보고 있어요? 국회의원들 대통령 하라고 그래.
우리나라가 내각 책임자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 국회의원들이 나중에는 정부를 주워먹어. 그게 내각 책임자야. 아니, 사적 집단으로 뽑힌 자들이 저끼리 뽑아가지고 나와가지고 정부의 모든 권한을 걔들이 쥐고 흔들어. 공무원들은 거기에 심부름꾼이야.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아, 군, 육군 별 4개짜리나 뭐 전부 거기 심부름꾼이야. 뭐 각 장관들이고 뭐고. 어? 내각제가 되면은 그렇게 돼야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사적인 집단이 국가 예산을 잡아먹는 지금 집단으로 올라와가지고 세상에 이런 회의가 있어요. 이런 회의. 이 소리 많이 들어봤죠? 아, 당정회의라는 소리 들어봤죠? 아니, 당이 앞장서고 그 다음에 정부가 들러리 서가지고 회의하는 거야. 당정회의. 거꾸로 해야 됩니다. 원래가 정당회의가 돼요. 당정회의야. 아니, 정부하고 당이, 정부가 먼저가 아니야. 당이 먼저야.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이 사적 집단이 국회에서 국민을 우롱하면서 부익부 빈익빈을 계속 만들어낸 거야. 아, 예를 들어서 개인 택시를 실컷 허가해줘 놓고 타다를 만들어. 어? 또 오다를 만들어. <laughs> 말하자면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또 뒷구멍으로 또 뭐 해줘 또 국회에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럼 또 개인 택시들은 들고 일어나. 맞아요. 야, 누구 타다 만들면 우리 뭐가 되냐? 야, 내 개인 택시 번호 그거 하나 바라보고 내가 평생 운전 조심하고 간신히 개인 택시 땄는데 따고 보니까 타다가 나타나네. 또 좀 있으니까 오다가 나타나네. <laughs> 이게 누가 해먹는 거야? 사적 집단들이 공적 나라의 기관을 우롱해버리는 거예요. 그게 국회예요. 무슨지 알죠? 우리는 국회를 똑바로 알아야 돼요. 알겠죠? 국회 기능이 올라가면은 청와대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들어 버려. 알겠죠? 시소 게임이야. 대통령이 세면 국회가 내려가야 돼. 국회가 올라가면 대통령이 이렇게 돼버려. 그러면 이게 국회의원이 정치하는 내각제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분단국이라 뭐 해야죠? 강력한 제왕적 대통령제로 들어가야 나라가 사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 정당제는 이런 정당지원금 500억 앞으로 없애죠. 그리고 정당지원금 제도도 폐지. 폐지가 사실은 한 100개 정도 돼요. 큰 것만 한 10개지. 폐지. 정당지원금 안 주죠? 구의원, 시의원, 도의원 월급 안 주죠? 폐지. 다 폐지, 폐지야. 그러면 우리나라는 살 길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그 돈이 어디로 와요? 국민배당금으로. 알겠죠? 그 다음에 무슨 항상 정부 여당의 들러리 서는 사람들이 집합하는 문화회관 같은 거. 아, 민간인들이 짓게 해. 뭐 때문에 시에서 그런 큰 건물을 지어가지고 문화회관 아니라고 1년에 몇 번 쓰지도 않으면서. 에? 그 돈이 얼마고 땅이 얼마야 그게. 그 관리비가요 1년에 몇십억이 들어가. 그거 해놨고요. 그 1년에 몇십억이면요. 좋은 건물에 가서 얼마든지 가서 임대료 주고 해도 1000번 10,000번 할 수가 있어. 무슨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계산이 잘못되어 있는 거야. 아니 몇천억 주고 지어놓고 또 매달 1년에 몇십억을 갖다 퍼부어야 그 건물이 그나마 썩지 않고 유지가 돼. 그런데 실제 행사는 1년에 2번 해. 그게 뭐 하는 짓들입니까? 그 돈에 만분지 일만 해도 회관 빌려가 행사 얼마든지 할 때가 천지만지야. 왜 그런 형식적인 국가의 재정을 여러분 호주머니로 가야 될 돈을 그거 다 처박아 놓고 국민들의 세금을 구청에서 그 국민회관 하나 지키느라고 맨날 돈이 들어가? 논아줘도 괜찮은데. 그 나는 여러분들 보면 정신병자 같아요. 여러분들이 우리나라가 얼마나 돈이 많길래 그런 돈을 여러분들은 아까운 줄 모르고 그런 데다가 관리비 다 그냥 다 날아가 버려요. 세금 거두고. 아니 그거 여러분 주면 안 되나? 응? 아니 이번에 영세민 혜택 받는 사람이 몰래 식당업을 하다가 들켰죠? 그래서 실형을 받았어. 징역형을 1년 받았죠? 그런데 내가 그걸 보면서 식당도 뭐 그게 적자야. 그래 안 그래요? 생활은 실제 영세민 그거 받아가지고 해. 그 영세민 그거 시골에만큼 주면서 식당 하는 게 문제야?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구호 복지는 없애.
뭐죠? 국민배당금을 주는데 직장 다니면 안 주나? <laughs> 직장 다녀도 국민배당금은 관계가 있어 없어? 노인수당은 관계 있어 없어? 여러분들은 그 영세민 그 돈을 받는 사람한테 구청장에 가서 아이고 이 돈 가지고 무슨 생활이 되겠습니까? 어디 가서 좀 돈도 좀 버세요. 이래야 될 텐데 발목을 묶어놨는 거야. 발목을. 그 몇 푼 받아야 되지. 또 일은 해야 되겠지. 그거 몇 푼 가지고는 연탄값하고 뭐 이거 빼고 없어. 그럼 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일만 하면 잡아. 그거마저 안 주고. 이게 뭐 하는 거야 도대체가. 어? 내가 내 말이야 가만히 있어 그렇지 이가 갈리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정말이지 용서할 수가 없다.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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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